여기는 우리 젊은 학생이에요. 젊은 학생인데 이 불편한 게 5년이나 됐어요. 이렇게 몸 불편하고 장 소화 문제, 설사 문제, 피곤 이런 거가 맞아요?
네네.
상당히 오래됐네요. 불편한 거 쭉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일단 자기 입으로.
지금, 아,
여기 오기 전에 불편한 거 지금은 많이 좋아져 버렸고.
오기 전에는 이제 뭐 말씀하셨듯이 설사를 너무 자주 했고요.
네.
그리고 열감이 항상 있었고, 네.
열감, 상열감 말이죠.
네, 네네.
전신의 열감, 얼굴 열감, 그죠? 또,
그리고 제 피로감이 너무 빨리 왔어요.
피로감이 좀 극도로 심해요. 그래서 기면증이까지 있고, 또 모 가정의학과에서는 부신 피로 증후이라는 얘기도 했고, 뭐 틀린 얘기는 아닌데 부신 피로라고 얘기해서 자꾸 부신 피질 호르몬제를 쓰려고 하면 절대로 먹으면 안 됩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는 지금 단 한 번 다녀갔어요. 약 일주일치 먹고
그쵸.
깜짝 놀리지 않았어요. 증상이 이렇게 해결돼서.
네, 좀,
뭐 소감을 얘기해 보세요 한번.
네, 많이 좋아져서, 네.
좀 그래서
약을 딱히 안 먹었는데 많이 좋아져서 놀랍죠.
그러니까 이 대장 질환은 있죠.
네.
대장 질환은 우리 몸에 미생물이 살고 있죠.
네네. 아직까지는, 네.
그건 알죠? 학생이니까.
네.
미생물이 살아요. 유익균, 유해균이. 응?
네, 알고 있습니다.
엄청난 숫자가 살아요. 수십조, 뭐 수백조 이렇게 사는데 무게만 해도 그게 2kg 가까이 된대. 어떤 학자에 따르면. 근데 그게 가장 많이 사는 데가 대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체질 치료를 하고 이러면 가장 반응이 빨리 오고 좋은 게 이 대장이에요. 대장, 장질환, 과민성 대장염 뭐 이런 것들. 여기도 과민성 대장염이라고 진단할 수 있어요, 의사가.
음,
그런 거는 아주 반응이 빨라요. 그리고 음식이랑 관계가 있고. 그래서 그거는 치료 많이 안 해도 좋아져요. 그래 한 달 정도 하면 완전히 달라져요. 지금 한 번 다녀갔는데 뭐 설사 거의 안 하고 더부룩한 것도 없네요. 0이라고 썼네.
네.
더부룩한 거, 속 쓰린 것도 없네.
네.
그리고 기면증도 많이 해결됐다고 썼네요.
네. 어,
또 재밌는 거 하나 있네. 양쪽 다리 저리고 이것도 없어졌어요.
네, 저린 게 없어졌어요.
이거는 제가 치료한 건 아니에요. 아닌데 같이 묻어서 낫는 거예요.
음,
그리고 가스도 많이 줄었네요.
네.
피곤한 것도 많이 줄고.
네, 피곤한 것도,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뭘 얘기하느냐. 음식이 이렇게 중요하다. 나는 약이고 본인은 음식이에요. 본인 편에서는 음식만 하면 돼. 그리고 음식을 한 달 정도 철저하게 해보고 그 뒤로는 많이 좋아지잖아요. 그럼 제가 약간 느슨하게 해줍니다. 또. 지금은 힘들어도 좀 해봐.
건강해져야 될 거 아니야. 지금 20대인데 이렇게 벌써 불편하면 어떡해. 놀라운 일이 생겨요. 놀라운 일이. 그리고 잠자는 시간도 약간 땡겨야 됩니다. 자, 잠은요, 반드시 12시 이전에 11시 정도에 자야 좋아요.
어, 네.
이것도 노력을 좀 해보세요. 왜 그러냐면 우리 몸에 유익한 호르몬들이 자정 무렵에 나와요. 자정 무렵에.
네.
그래서 그때 잠을 자고 있어야지 그 호르몬의 분비가 돼서 내 몸이 좋아져요. 그래서 그런 속담이 있어, 서양에는. 응? 자정 전 1시간이 자정 뒤 2시간보다 훨씬 낫다. 잠을 미리 자야 돼. 2시, 3시에 자서 7시간 자는 거랑 11시 이전에 자서 7시간 자는 거랑 몸 컨디션이 달라져. 앞으로 그거는 살면서 불가피하게 잠을 늦게 자실 때 한번 체크해보면 알아요. 몸의 반응이 그렇게 돼. 그게 이제 음양의 이 조화가 그래. 자정에는 가장 음기가 많은데 그때 잠을 자야 돼. 한의학적으로. 그래서 잠은 우리 한의학적으로 음을 보하는 거예요. 음을 보하는 거. 밤인이기 때문에 음기가 성할 때는 잠을 자야지 내 음기가 보충이 되는 거예요. 한의학적인 설명은. 그리고 낮에는 이제 우리 해가 떴으니까 활동하는 시기고. 음식 먹는 게 좀 힘들긴 하죠. 홍어탕은 도전에 실패했다면서.
네. 네, 아예 뭐 계속 도전해봐야죠.
해봐요. 일단 오늘은 한 숟가락만 해봐. 한 숟가락. 그러다가 그게 익숙해지잖아요. 그러면 아무렇지도 않아. 안 먹어봐서 그래, 이제까지. 여기는 태음인의 목음 체질이에요. 목음 체질은 좀 예민한 사람이 많습니다.
네.
본인은 어떤가?
저는 좀 많이 예민한 편이에요.
아, 본인도 예민해요?
네.
예민한 사람이 많아요. 목음 체질이. 숫자는 상당히 많은데 제법 예민해요. 그리고 장 나쁜 사람도 제법 있고. 또 거꾸로 말하면 장이 나쁘다 그래서 전부 목음 체질이다. 이건 오진이에요. 옛날에 이걸 처음에 이 의학을 제안한 사람이 장 나쁘면 뭐 거의 목음 체질로 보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다른 체질도 장 나쁘고 설사 많아요. 근데 목음 체질도 물론 이 병이 많고. 그래서 어떤 병을 가지고 체질을 결정짓는 거는 안 되는 방법이에요.
네.
안 되는 방법. 숙련된 의사가 맥을 봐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목음 체질은 상당히 예민하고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좀 그런 감정적인 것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거는 본인이 조금 그걸 내 자신을 알고 정서적으로도 안정감을 자꾸 갖도록 노력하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은 하시나요?
요즘에는 안 해요.
운동도 살짝 해주는 게 좋고, 운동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음식에 비해서 중요도는 많이 떨어져요. 음식이 그냥 거의 다야, 거의 다. 근데 운동도 이렇게 예민한 사람들은 한번 해줘야지 내 정신과 육체가 밸런스가 또 맞아요. 적당히 하세요. 과하게 하지 말고. 더우니까.
네.
그러니까 소화 이런 게 그냥 한 번에 거의 해결이 다 돼버렸네요. 몇 년 된 것이.
좀 의아하지 않을까? 빨리 나서?
그쵸. 아, 네.
어?
좀 아플 때는 이렇게 해야겠다.
아니, 그동안 고생 많이 했잖아요. 뭐 여기저기 다니면서.
네.
근데 우습게 낫는다니까. 우습게 나서. 근데 본인 편에서 힘들어요, 여기는. 내가 일방적으로 의사만 하는 게 아니고 본인이 따라와 줘야 돼. 음식을 이렇게 하고 가려 먹고, 응? 신경 썼잖아요, 많이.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한 만큼이야, 한 만큼. 음식을 하나도 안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100의 에너지를 써서 치료하면 그냥 50 정도만 성적이 나와. 근데 음식을 하면은 그냥 내가 요구하는 만큼, 환자 원하는 만큼 이렇게 효과가 나고 그래요. 그래서 음식이 항상 중요해요. 그리고 약은요, 약은 평생 쓰는 게 아니잖아.
네. 그쵸.
응? 약은 내가 한 달 정도밖에 안 써요. 이런 경우는.
아,
평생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식은 평생 먹잖아.
네.
그죠? 그러니까 음식이 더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음식을 잘 먹고 하면 별로 안 아파요, 앞으로. 아플 일이 없어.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기대해도 돼. 약간 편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준다니까.
아, 알겠습니다.
지금은 그런 거 알려주면 안 돼, 처음이라서. 지금은 철저히, 나중에는 약간 편하게, 졸업할 때 편하게 하는 방법 알려줘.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부터 그렇게 하면 안 돼. 지금은 자꾸 음식도 이제 본인이 만들어 먹었어요? 어머니가 해준 거예요?
어머니가 해주셨.
어머니한테 얘기해서 귀찮더라도 좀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발효 음식을 어머니한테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발효 음식은 본인 아니더라도 모든 가족이 다 좋아요.
네네. 네.
다. 응?
네.
특히 우리나라에는 발효 음식이 발달돼 있어요. 서양보다. 그 누구에게나 다 좋아. 우리나라에는 빵과 밀가루 음식이 문제예요. 밀가루 빵은 발효가 제대로 안 돼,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음,
빵이. 그래서 빵은 안 좋아요.
네.
밀가루도 이 체질은 옛날에는 좋은 걸로 알았는데 안 좋아. 탄수화물 덩어리라서. 그래서 지금 잘하고 많이 좋아졌으니까 더 좋아집니다.
네.